월요일부터 주식시장이 많이 흔들렸습니다. 사실 이런 하락 가능성은 제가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고요. 투자 비중을 미리 조절하신 분들은 상대적으로 충격을 덜 느끼셨을 테지만 준비 없이 맞닥뜨리신 분들은 아마 좀 힘든 장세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금일 우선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 시장을 살짝 보니까 처참하리만큼 조정세를 많이 보여줬어요. 그런데 제가 누굽니까? 시장이 빠질 때 오히려 더 강한 특성을 가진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 이렇게 시장이 불안할 때 도대체 어떤 종목을 매수를 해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죠? 제가 오늘 그 고민을 바로 해결해 드릴 수 있는 준비된 주식 베스트 3가지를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채널 고정 필수입니다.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주식으로 먹고 사는 남자 주먹남입니다. 단기 폭발력이 강하게 터져나올 수 있는 급등주 베스트 3가지 딱 찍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좋은 소식이라고 해야 될지 단독 뉴스가 나왔는데요. 양도세 기준 50억에서 100억으로 완화를 시키는 그런 법안을 낸다라고 합니다. 정부의 세제 개편안에 불을 놓고 있는 그런 모습도 포착이 되었는데요. 반응이 굉장히 많은 그런 뉴스라고 좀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말씀을 드려봤고요. 정말 잘만 된다 그러면 주식시장 코스피 5000까지는 그다지 어렵지 않게 올라줄 수도 있을 거라는 그런 희망찬 생각을 가져보기도 합니다. 우선 삼영엠텍, 제가 바로 어제도 매수를 하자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 전날에도 매수를 하자고 말씀을 드렸던 주식입니다. 대박인 게 상한가 이후에 추가적인 반등이 나왔는데요. 오늘은 시가가 4%, 고가는 무려 15%대까지 아주 강력한 상승 흐름을 만들어 줬습니다. 이거요, 오래전에 말씀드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바로 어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상한가를 간 주식 대부분은 자, 이거 끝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오산입니다. 저 주먹남이 상한가 간 주식들을 그렇게 많이 촬영해드리지는 않지만 아마 승률이 거진 90% 이상이 된다는 거는 우리 시청자분들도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상한가라고 해서 전부 다 추천을 드리는 거는 절대 아니니까 오해하시면 안 되고요. 이 장대 양봉이 만들어질 때 매수세에 대한 의지를 체크를 합니다. 경험치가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거래량을 보시면 굉장히 많은 거래가 체결이 됐습니다. 시청자분들 여기서 궁금하신 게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거래가 많으면서 양봉이 만들어졌다 그러면 매수한 사람들이 더 많은 걸까요? 라고 말이죠. 하지만 그건 아닙니다. 그죠? 1대1 비율로 그냥 거래가 체결이 된 것이죠. 하지만 여기서 간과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네, 제가 호가창을 가지고 확대를 좀 해드렸는데요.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매수를 하려고 하는 그 호가에 물량이 많이 있어야겠죠. 그리고 매도하는 호가 쪽에는 물량이 없어야만 주가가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틀렸어요. 정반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이요, 어떤 주가가 미친 호재로 인해서 급등이 나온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물량을 누가 박아요? 안 그래요. 시장가로 그냥 매수를 질러 버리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 있는 물량들을 시장가로 클릭을 한다 그러면 사실은 매수 호가창이 어떻게 보이겠어요? 텅텅 빈 것처럼 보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즉 매수에 대한 잔량은 굉장히 적어지고 오히려 매도에 대한 잔량이 많았을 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반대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아서 한번 점검차 말씀을 드렸고요. 호가창을 자주 보시는 분들은 지지라인이나 저항라인, 전고점이나 전저점 라인들 중요한 자리에서 물량이 누군가가 계속 물량을 매도를 내놓는다 또는 물량이 나와도 계속 매수세가 강한 모습을 보인다 라는 것을 감각적으로 아실 거예요. 그럴 때 주가가 어떻게 변합니까? 신기하게도 매수가 덩어리 물량이 계속해서 받치고 있으면 주가가 상승하는 것을 보셨을 거고요. 어느 정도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매도가 계속해서 찍히면 그때는 신기하게도 주가가 무너져 내리는 걸 자주 보셨을 겁니다. 자, 이런 것들 단타를 할 때 너무나 좋은 팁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간단하게 호가창에 대한 기본기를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리고 축하해주세요. 우리 시청자분들의 힘으로 시작한 지 2주일도 안 돼서 구독자 수, 실제 구독자 수 1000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구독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요. 이 구독자 1000명 돌파 기념으로 주먹남의 라이브 기법 강의, 단타 승률 올리는 방법에 대한 부분들까지 바로 내일 오후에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지금 궁금하신 점에 대해서도 익명으로 질문을 받고 있으니까 이 주식 재벌의 급등 시그널 아직 입장 안 하셨다 그러면 100% 완전히 무료입니다. 입장하셔서 많은 교육까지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 보시면서 공부하시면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 매수를 했는지 그런 것도 글로 적어드리고 있어요. 이 텔레그램 방에서는 엄청난 팁들이 숨김없이 계속해서 올라옵니다. 자, 준비가 되고 있는 과정 속에 있는 주식들을 차트로 보여드리면서 준비된 주식이라고 써서 저 주먹남이 직접 이렇게 우리 시청자분들 보는 눈을 길러드리기 위해서 애도 많이 쓰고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삼영엠텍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죠. 오래전에 찍어드린 영상이 아니라 바로 어제 내일 사면 급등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그 영상 속에서 실제 시간대를 보시면 바로 20시간 전이라고 써져 있는 게 눈에 보이실 거예요. 자, 구독자 1000명 써져 있는 거 너무 좋네요. 모든 분들 구독까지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10,000명, 10만 명이 될 수 있을 때까지 같이 공유도 좀 해주시고 하시면은 제가 기분이 좋아서 더 좋은 주식들이 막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주 많은 분들이 댓글 남겨주시는데요. 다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SK중공업 코닉 대박 수익 보신 시청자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보면서 경이로웠다고까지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삼영엠텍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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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잘 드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우산님은 대박 보셨습니다. HJ중공업 연속 수익 실현에 SN시스 보유 중, 약수익 중이신가봐요. 정미남님도 너무 반갑습니다. 수익 많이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이선옥님, 잠 안 자고 기다리길 잘했군요. 주먹남님 덕분에 보너스를 두둑히 받아서 주말에 물놀이 잘 다녀왔네요. Thank you요 해주셨습니다. 아, 정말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저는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수익 볼 때가 가장 행복하고요, 보람을 느껴요. 실제입니다. 아무튼 삼영엠텍 촬영해드렸던 실제 증거 내용인데요. 딱 5초만 플레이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주식의 상황으로서 비교를 하더라도 저평가 구간에 들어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당장 월요일에도 추가적인 상승이 만들어졌다가 다시 윗꼬리가 달리면서 일시적으로는 조정도 좀 만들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상방을 가리키고 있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눌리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얘기를 드리는 것입니다. 삼영엠텍 지금부터 관심 종목 1순위에 넣어두시고 계속해서 집중하셔야만 합니다. 네, 삼영엠텍 바로 요렇게 생긴 이날에 말씀드렸던 거고요. 오늘 매수하신 분들 기분 좋게 수익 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나머지 주식들도 오르긴 했는데요. 3%, 5%, 2% 그다지 크게 오르지 않아서 그냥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유튜브에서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100% 완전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삼영엠텍 같은 주식 오전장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주식들을 하루에 딱 세 종목씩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이 텔레그램 방 보시면은 뭐 드래그라든지 스크롤 같은 게 전부 다 됩니다. 삼영엠텍이라고 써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 위에는 뭐라고 써져 있습니까? 100% 무료 급등주 소통방이라고 써져 있는 게 명확히 보이실 거예요. 장이 열리기 한참 전에 오전 8시 32분, 오전 8시 42분, 오전 8시 58분, 9시가 되기 전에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으니까 충분히 매매를 따라 할 수가 있으시겠죠. 자, 오늘 드렸던 주식들 다 대박이 났는데요. 삼영엠텍은 그냥 약 15% 정도 적중이 되었고 SP시스템즈가 대박이 났습니다. SP시스템즈는 제가 이날 영상에서 촬영해드린 것 같은데요. 매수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주식이죠. 실제로 오늘 하루 이틀 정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주고 나서 어떤 모습이 보여졌습니까? 반봉이 찍히잖아요. 반봉이 찍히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쉽게 생각해 보세요. 이 매도에 대한 의지 또한 작아졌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N자 상승을 준비하고 있거나 매수를 대기하고 있던 매수 대기 자금이 출동을 하는 거예요. 실제로 오늘 장대 양봉을 만들어 주면서 무려 1%대에서 시작을 해서 28%대까지 준 상한가입니다. 이런 주식, 이런 자리 반드시 매매할 수 있어야 돼요. 이해되시죠? 텔레그램방에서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범한퓨얼셀, S퓨얼셀 제가 며칠 전부터 같이 말씀드리면서 범한퓨얼셀도 함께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그야말로 대박입니다. 범한퓨얼셀 자, 앞전 점핑 구간을 만들어준 주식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1번 구간, 자, 여기에 대한 고점을 돌파를 시키면서 마감을 했죠. 자, 이렇게 줄타기 하면서 물량 소화시켜 가잖아요. 이 주식이 다음날 급등이 나올 것을 미리 예측을 해서 드렸는데 호재 기사까지 나오면서 오늘 무려 26%라는 경이로운 급등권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100% 무료로 시장 상황에 딱 맞는 주식 세 가지씩 드리고 있으니까 입장은 필수겠죠. 이렇게 좋은 주식 매수하지 않는다는 거요, 실제로 굴러들어오는 돈을 발로 차버리는 것과 다를 것이 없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실제로 100% 무료 급등주 소통방이라고 써져 있는데요. 돈은요, 주신다 그래도 받지 않습니다. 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텔레그램 입장 방법 너무나 간단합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영상의 하단부 댓글란에 가시면요, 링크가 하나 있어요. 이렇게 댓글란에 있는 링크를 클릭만 해서 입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내일 사면 미친 급등이 터져나올 수 있는 준비된 주식 베스트 3가지 빠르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 주식의 이름 인벤티지랩 주식입니다. 인벤티지랩, 그냥 바이오 기업 아닙니다. 베링거인겔하임 들어보셨습니까? 전세계 20위권 안에 드는 글로벌 초대형 제약사입니다. 자, 전 세계예요. 그런데 가장 강력한 기대감이 이 캔들에 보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이 MTA가 뭐냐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게 뜻하는 의미는 물질에 대한 이전 계약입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너희 기술 좀 보고 한번 써볼게 라는 거예요. 이게 왜 중요하냐? 기술 이전에 바로 전 단계예요. 그리고 기술 이전이 터지기 직전에 가장 중요한 신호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계약이 본격화가 된다는 건 후속 계약, 그리고 라이센스 아웃, 게다가 글로벌적인 상용화 기대감까지 현실화가 될 수 있는 뭐가 생겨요? 기대감이 생긴다는 겁니다. 이거는요, 그냥 찔러보기식이 아니에요. 글로벌 제약사들이 정말 진지하게 탐내고 있는 그런 기술이다 라는 뜻이 되는 거겠죠. 그런데 여기서 다가 아닙니다. 인벤티지랩이 자체 개발한 단기 지속형 주사 플랫폼이 있는데요. IVL drug fluidic이라고 하는데 이 기술 하나로요, 이미 약 70억 이상 규모의 CDMO 생산 라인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R&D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생산도 이제는 직접 하겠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또 여기에 더해서 AI 기반한 LNP 제형 자동화 시스템, 그리고 mRNA 비만 치료제, 지금 글로벌적으로 난리죠, 비만 치료제. 거기에 더해서 경구용 약물 플랫폼, 뭐 없는 게 없어요. 이 모든 기술을 바탕으로 국책 과제까지 따낸 기업이 바로 인벤티지랩이다. 무려 85억 규모였어요. 쉽게 말하면 뭐 정부에 대한 지원까지 받고요, 민간 기술력 다 잡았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즉 게임 체인저라는 뜻이 되는 거겠죠. 여기에 최근 미국 당뇨병 학회라고 있는데 거기도 참여를 했고요. 이 바이오 USA 있습니다. 바이오 USA의 학회에 참여를 또 하면서 글로벌 제약사들과의 Partnering이 계속 쭉쭉쭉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아마 최근에 G2G 바이오 주가도 올랐던 거 알고 계실 텐데요. G2G 바이오는 이 베링거와 협업 중이라는 그 사실 하나 때문에 주가가 폭등을 한 겁니다. 그저 협업이라는 내용 때문에요. 근데 인벤티지랩은 아예 MTA 계약 체결입니다. 이거는 훨씬 더 큰 호재라는 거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게다가 비만 치료제 테마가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뜨거운 제약 테마 중 하나인데 이 시장에 대한 규모, 성장성, 투자에 대한 이 심리까지 완벽하게 살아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게 좋은 기술을 가진 기업이 지금 현재는 일시적으로 눌림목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눌림목이 나오면서 거래량을 한번 보세요. 쭉 빠지면서 조정이 나오고 있죠. 아마 내일도 하루 정도는 더 조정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는데 캔들의 몸통은 이날보다 더 작은 그런 몸통이 이렇게 만들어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어요. 요만큼 도지형 캔들이 나오던 뭐 그렇게 보이지 않겠어요? 그때가 바로 우리는 남들이 물려서 던질 때 매수를 하는 그런 포인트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이 매수에 대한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밭대기 물량, 계속해서 야금야금 누군가가 받아가는 그런 물량이 확인이 되면 더 좋은 타이밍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락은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끝나지 않았다는 거, 지금은 어느 정도 바닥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 이런 부분 체크했을 때는 장대 양봉 다시 한번 기대를 해봐야 된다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때 나온 이 상한가 절대 만만하게 보시면 안 됩니다. 앞에 엄청난 매물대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요, 이 매물대를 완벽하게 감싸 안았던 그 상한가 자리라는 거예요. 이런 상한가가 나왔을 때는 주가가 과도하게 빠지는 일이 있어도 다시 올라오게 되는 경우가 확률적으로도 높습니다. 그래서 매수를 해볼 수 있는 그 주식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장기적인 목표가는 10%에서 30% 사이가 될 수가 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지금 이 11선을 이탈시키면 시간은 조금 더 더디게 걸릴 수 있을 거라고 판단합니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면 시간도 곧 기회 비용이다 보니까 기회 비용을 날릴 필요는 없어요. 갈 자리에서 안 간다 그러면 빠르게 현금화를 하는 것도 실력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분봉상에서라도 떨어지는 칼라를 잡진 마십시오. 손에 피납니다. 그래서 주가가 상방으로 터져나오거나 물량 매집이 확인됐을 때 그때 진입 타점을 잡아보시길 바라고요. 이런 진입 타점이 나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 걱정하지 마십시오. 실시간으로 매수하세요 또는 매도하세요 이런 알람 사인 드리고 있으니까요. 알람 받으시면서 매매해 보시길 바랍니다. 당연히 돈은 주신다 그래도 받지 않습니다. 100% 완전히 무료니까요. 영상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해서 입장만 해두시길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중기 저항대로는 앞전 신고가를 돌파를 합니다. 신고가 52주 신고가가 61,000원 정도 수준인데 이 가격대는 그냥 돌파를 하는 거라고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것이겠죠. 길게 가져가실 분들은 방향을 상승으로 턴을 시작했을 때 여유롭게 끌고 가보시는 매매 전략도 필요할 거라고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주식으로는 제가 러셀 가지고 왔는데요. 앞에 장대 양봉이 있었던 그 자리를 한번 보세요. 여기서부터 제가 선으로 쭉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선을요, 지금 이미 돌파를 시켜놨죠. 강력하게 돌파를 해놓고 이 상단부, 그러니까 기준봉의 3분의 1 지점 위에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는 거. 이 말은 즉 가격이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도 많은 물량의 매수세 그리고 거래가 체결되고 있다. 거래가 많이 체결된다는 것은 쉽게 말씀을 드리면 그 가격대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매수도 하고 매도도 하고 신뢰도가 높다라는 그런 표현이 맞을 겁니다. 개인적으로 러셀 최근에도 계속해서 저가권에서 몸집을 불리는 거북이 등껍질 같은 패턴도 만들어졌고요. 상승에 대한 예비 신호까지 확인이 된 시점이었기 때문에요. 이렇게 기준봉 한번 만들고 끝나지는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러셀, 바로 로봇 관련 주식인데요. 이번 노란봉투법이 실행이 되면서 AI 그리고 로봇 직원의 시대가 빨라진다라는 얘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선 이 노란봉투법 때문에 사회가 굉장히 혼란이 많이 생기고 있는 시점인데요. 원청 기업도 파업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이고 이 노동자에 대한 권익은 강해지는 그런 법에 대한 변화가 생겼습니다. 하지만 기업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단호할 수밖에 없어요. 노조 리스크가 더 커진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한다면 그때 등장한 대안이라고 한다면 바로 AI 그리고 로봇 직원입니다. 왜냐면요, 이 AI와 로봇은 노란 봉투법의 대상이 아니에요. 즉 24시간을 쉬지 않고 일할 수 있고요. 최저임금은 1,700원이라고 합니다. 이 로봇은요, 쉽게 생각하면 절대 없어서는 안 되는 핵심적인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다는 뜻이 되겠죠. 더 놀라운 건요, 이렇게 뉴스가 전해진 뒤에 국내 로봇 관련 주식들이 줄줄이 급등을 해주고 있는 시점입니다. 제가 이번에 말씀드렸던 SP 시스템즈, 코닉 오토메이션, 원익홀딩스, 나우 로보틱스 안 올라간 주식이 없을 정도로 강력한 시점이라는 거예요. 이 기업들도 칼을 빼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언론에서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고요. 기업의 생존 카드로 떠오르는 게 바로 로봇 자동화라는 겁니다. 자, 자동화라고 말씀을 드려볼 것 같으면 러셀이라는 기업을 절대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일단 정부도 이 physical AI 1등 국가를 만들기 위해서 엄청난 자금, 뭐 100조 투자한다라는 얘기 계속 타이틀 달면서 나왔던 거 기억나시죠? 상황이 이런 상황에서 이 러셀 기업은 원래 같으면은 반도체, 각막 증착 장비, refurbish 전문 기업으로 이렇게 시작을 했던 기업인데요. 약 2020년도부터 로봇에 대한 무인 자동화 시스템 이쪽 사업으로 확장을 시켰다는 것입니다. 이 자회사 러셀에 대한 러셀 로보틱스가 바로 그 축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러셀 로보틱스의 매출 비중은 절대 작지 않습니다. 굉장히 큰 편이고요. 일단 실적은 꾸준히 흑자를 내고 있는 기업이에요. 특히 여기서 이 테마성 이슈라는 것을 절대 빼놓을 수가 없는데, 로봇 바람이 불 때 가뿐하게 올라갈 수 있는 그 끼가 있는 주식이라는 거죠. 일단 러셀 로보틱스, 러셀의 자회사 말씀을 잠깐 드려야 되는데 SK 하이닉스를 등에 업고 있고요. 그리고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인수했던 현대차를 실제 무인 자동화 솔루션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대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가가 반응을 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또 SK 쪽에다가도 공급을 하다 보니까 과거에는 SK 로봇주라고 아주 멋있는 별명을 달았던 적도 있는 기업입니다. 개인적으로는요, 5일선 근처까지 닿았을 때 매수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요. 지금 그냥 어디서 매수를 해도 그다지 이상하지 않아 보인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주가는 어때 보입니까? 지금은요, 과거 7,000원에 있었던 그런 고점 구간이 아니라 엄청나게 저렴한 바닥 부근에서 이제 막 머리를 살짝 들어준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런 압박 물량이 많긴 하겠지만 너무 거칠게 내린 나머지 팔 사람들은 대부분 팔고 없다 라는 표현도 맞을 것 같아요. 아주 오랜 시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이 나오다 보니까 제일 중요한 자리가 터져 나왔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 뭐예요? 이 121선이 떨어지고 있을 때 말고 수렴하고 있을 때 이 위에서 터지는 장대 양봉과 거래량 폭증은 강력한 상승 추세를 만들어낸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실제로 그렇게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러셀 거래대금이 막 그다지 크진 않습니다. 터진 거래대금은 510억 원 이상 되긴 하는데요. 다른 주식들은 1천억 원대, 2천억 원 막 이 정도 거래가 터지지 않습니까? 거래 대금 자체가. 하지만 500억 정도의 거래 대금이 터졌다는 거 장점이 나름대로 있어요. 가볍다는 겁니다. 주가가 상승을 하기 시작하면 그 탄력이 강하게 붙어요. 그런 것을 반드시 참고를 해주시고, 호가창을 보실 때 이 물량 자체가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충분히 매매를 할 수 있는 여지는 주는 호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눌림목이 나오면은 입을 크게 벌려서 매수를 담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올라가게 되기 전에 미리 매수를 좀 해볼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기본적으로 저항대를 돌파했다면 그 다음 저항대까지 올라가는 게 스텝적으로 맞는 표현이겠죠. 저는 가뿐한 주식이기 때문에 주가가 상방으로 올라가게 된다면 2,500원 구간 그 이상을 돌파하면 3,000원대 이상까지도 충분히 상방은 열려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매수 포인트 말씀드려보면 천천히 분할로 잡아 들어가도 괜찮고요. 대응 가격으로는 장대 양봉 하단부의 시가 이탈 부근에서는 손절 또는 현금화 해 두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리고 혼자서 매매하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알람 받으시면서 매매해보세요. 자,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알람 사인이 들어가고 있으니까 알람 받으시면서 그렇게 대응해 보시는 것을 권장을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봇 주식 말씀드리다가 하이젠알앤엠도 빼먹을 수 없는 주식이죠. 지금은 장대 양봉을 한번 만들어냈다가 이때의 장대 양봉의 질이 밀도가 상당히 좋아요. 밀도 높은 장대 양봉이 터져 나왔습니다.
이게 좋은 점 어떤 거냐? 매물대가 많았던 구간에 매수에 대한 의지가 훨씬 더 강했다는 것을 이 양봉 하나만 보고도 어느 정도 짐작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렸던 사람들의 심리가 뭘로 변한다고 했어요? 이 본전 심리로 변해서 아, 드디어 본전 주는구나 하면서 전부 다 던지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겠지만 이 양봉의 윗꼬리가 길지 않고 일시적인 조정이 나오면서 거래가 줄어들었다는 것은요, 지지력이 확인되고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노란봉투법에 관련해서 이 휴머노이드의 관련 주식 대장격 주식인 하이젠알앤엠 주목도가 당근히 상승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개인적으로는요, 앞전에 있던 고점 라인 일시적인 저항대로 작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인위적인 모습이라고 보고 있고요. 상승에 대한 N자 파동이 이렇게 만들어지면서 앞전 성 물량이 많았던 이런 가격대까지는 반드시 테스트를 하러 와줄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하이젠알앤엠, 이 휴머노이드 세계에서는 완벽한 대장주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 휴머노이드의 로봇 성공에 대한 여부 자체가 동작에 대한 정밀함 그리고 가능성에 달려 있는데요. 그 중심에 바로 이 액추에이터가 있습니다. 즉 로봇에 대한 관절 그리고 근육, 움직임에 대한 핵심 엔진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액추에이터를 국내에서 직접 만들고 있는 기업이 바로 하이젠알앤엠 기업이라는 거예요. 노란봉투법 국회를 통과하면서 이 로봇 산업에다가 불을 지펴주고 있는 시점인데, 하이젠 R&M은 국산 휴머노이드의 핵심 액추에이터 대장격 주식으로 주목도가 계속 상승할 수밖에 없을 거라는 전망입니다. 기본적으로 주가 상승 시에 20% 이상 상승이 나타나줄 것으로 그렇게 예측을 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자리 굉장히 긍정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봉 중심선의 가격 체크를 해보니까 32,800원 가격이 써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32,800원 가격을 이탈시키면서 마감을 한다면 그때는 현금화 대응도 필요할 거라는 전망, 대응 방안 말씀 남겨드리고요. 빠르게 다음 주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엔케이 주식인데 투자 경고가 걸리긴 했어요. 너무 주가가 빠르게 올라온 나머지 그렇게 된 것이겠죠. 엔케이 주식은 K조선 관련 주식으로 엮이면서 주가가 미친 듯이 상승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는 시점인데요. 요즘 1,500억 달러 이상의 투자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K조선에. 그런데 이 미국 항구에 정박하려면 평형수 처리 장치에 대한 USCG 형식 승인이 있어야만 가능합니다. 근데 국내 엔케이 주식이 바로 그 필수 인증을 잡아낸 기업 중 하나죠. 즉 쉽게 말하면 이 조선에 대한 빅딜의 열쇠를 쥐고 있는 그런 기업이라는 겁니다. 그 기대감을 품고 주가는 상방을 향해서 강력한 거래가 터지고 있는 시점인데요. 엔케이 주가도 기억하실 겁니다. 저 주먹남이 실제로 이 상한가 다음날 매수를 해서 수익을 내드렸던 바로 그 주식입니다. 지금은 일시적인 쉬어가는 단계에 들어와 있는데요. 아직까지 이 5일선을 이탈시키지 않았습니다. 내일이 되면 5일선은 계속 올라오고 있다 보니까 한번 부딪히는 구간이 만들어지면서 기술적 반등이 한번 나오면서 양봉에 대한 길이를 한번 뽑아줄 수 있지 않을까 하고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엔케이 주식 말씀을 드려봤고, 경고가 걸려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가가 크게 상승을 한다면 일시적인 단기 과열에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처럼 윗꼬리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두고 주가 상승 시에는 분할로 매도를 하는 것을 권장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눌림목 주식으로는 현대 ADM을 우리 반드시 봐야 돼요. 너무나 강력한 상승이 나타났습니다. 기적의 투자 때부터 이 현대 ADM 우리 시청자분들께 수익을 드렸다가 이날도 말씀을 드렸는데 예상대로 흘러가진 못했었어요. 하지만 여기서부터 뭐가 보였습니까? 이게 매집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날 텔레그램 방에서 수익을 내드렸던 그 주식이기도 하고요. 지금은 다시 이 앞전에 있었던 고점 라인을 어떻게 해놨습니까? 돌파를 시켜놨다. 자, 이 저항대라는 것이 이렇게 있어요. 저항 맞고 떨어지고 저항 맞고 떨어지고 하다가 돌파가 나오면 그 저항대는 뭐가 돼요? 지지 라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가 나름대로 강력한 지지력이 구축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량도 그만큼 많이 줄었잖아요. 하락할 때. 일단 현대ADM 이 80년간 항암제의 한계를 정면으로 깨부수는 뉴스 다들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페니트리움이라고 있습니다. 자, 페니트리움이라고 있는데 이 기존 치료제의 반복 투여 효과가 감소되는 이른바 가짜 내성에 대한 원인을 종양 주변 섬유장벽에서 찾아냅니다. 그리고 이를 근원적으로 무너뜨리는 신약 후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런 연구 전 세계에서도 가장 권위 있는 암학회인 AACR이라고 하면 다들 아실 거예요. AACR 2025 초록에 공식적으로 채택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즉 글로벌적인 패러다임에 대한 전환으로 인정을 받고 있다. 이런 놀라운 성과 때문에 현대 ADM의 주가는 무려 52주 신고가도 돌파를 해둔 시점인데요. K바이오에 대한 기적, 그리고 금리 인하 시즌에 맞물려서 상승에 대한 턴키를 잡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같은 자리 장대 양봉의 몸통 절반 수준인 22,660원 근처까지 조정이 나와 있는데요. 지금부터 반발 매수세가 들어오기 좋은 그 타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조만간 장대 양봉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주봉으로 보면 살짝은 불안할 수 있어요. 앞전 전고점 라인에서 일시적으로 윗꼬리가 달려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일시적인 조정 흐름이 연출이 될 가능성은 있지만 절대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재료가 작은 재료도 아닐 뿐더러 앞에 강력했던 저항대를 강하게 돌파를 시킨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2,500원에 대한 이탈만 없다 그러면 충분히 홀딩 전략을 세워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 올라가게 된다면 이때 당시에 나왔던 주봉, 앞전에 있었던 악성 매물대가 어느 정도 소화가 되어 있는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이번에는 다를 거라는 기대감도 충분히 가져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2,500원 기억하시고요. 현금화 대응도 필요할 거라고 말씀드립니다. 주가 상승 시에는 4,000원 이상의 가격대까지도 충분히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은 분할 매도 잘 하셔가지고 수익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경고 딱지가 붙어있는 지금이기 때문에 이 매수 그리고 매도에 대한 타이밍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이 타이밍 모르시고 매매하다가는 물려서 스트레스 받습니다. 스트레스 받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있는 댓글 링크 클릭하셔서 실시간으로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알람 사인 들으시면서 매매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개인적으로 좀 약속이 있었는데 영상 촬영해드리다 보니까 약속을 조금 늦은 것 같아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이렇게 시청자분들 위해서 약속까지 늦는 저 주먹남을 위해서 댓글에다가 화이팅이라고 한 번만 응원 메시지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오늘 말씀드린 주식 중에서 어떤 주식이 가장 강하게 오를 것 같은지 댓글로 의견을 꼭 남겨주셨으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